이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방금 했었던 이 본체 부분에 리브가 수직 방향 혹은 수평 방향의 아주 정직한 방향으로 생긴 리브를 구성을 시켰었는데요. 시험에서 이게 대각 방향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대각 방향으로 나오는 리브를 어떻게 생성시키느냐, 이 방법에 대해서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면 상당히 간단해요. 근데 모르면 아예 몰라서 울고 나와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작업 평면을 새로 생성시켜 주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작업 평면, 기본 작업 평면은 이렇게 가로, 세로, 그 다음에 바닥 부분에 이런 형태의 작업 평면만 존재를 하죠. 근데 대각 방향의 작업 평면은 존재하지 않아요. 이거는 만들어서 쓰셔야 돼요. 새로 필요한 작업 평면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기초적인 거예요. 3D 모델링을 할 때 작업 평면을 사용하는 것은 굉장히 기초적인 일인데 이 기초가 안 돼가지고 시험에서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낭패를 보지 않도록 작업 평면 생성하는 이런 방법들도 충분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이제 우리가 필요한 작업 평면은 어떤 평면입니까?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작업 평면이 필요한 거예요. 보시면 작업 평면 그런 평면이 있나요? 없죠. 그렇게 지나가는 평면은 없어요. 새로 작업 평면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평면 클릭을 해주시고요. 요 모서리 선을 선택을 해주세요. 두 번째로는 요쪽 모서리 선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서리 선이 지나가는 방향하고 평행한 부분, 정확히 평행한 부분의 작업 평면이 새로 생성이 되는 거예요. 작업 평면 2번 이런 식으로 새로 생성이 됐죠. 이렇게 작업 평면을 만들어서 쓰셔야 됩니다. 모델링 할 때 작업 평면 만들어서 쓰셔야 될 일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작업 평면 만드는 방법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여기다가 대고 새 스케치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돌아가 있는 방법도 다르죠. 방향, 돌아가 있는 방향, 요게 다르죠. 이제 이 작업 평면에다가 우리가 리브의 형상을 그렸었죠. 리브 그리는 형상 똑같이 그려주시면 돼요. F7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소관이 보이도록 맞춰주시고 폐곡선 스케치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게 삐뚤어졌죠? 이게 수평구속인지 수직구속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해봐야 알아요. 이게 아니죠. 컨트롤 Z 눌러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에 수평구속 이런 식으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어디가 수평이고 수직인지는 해봐야 알아요. 작업 평면의 위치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요거 수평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죠. 똑같이 치수 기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원통의 바깥 부분 여기 나와 있지 않으니까 형상 투영해서 요 노란색으로 변한 부분을 구성선으로 바꿔주시고 치수 구속을 딱 주시면 되죠. 이게 25만큼. 다음 각도가 55도죠. 55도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안쪽에 충분히 공간 이렇게 밖으로 삐져나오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주시고요. 요거를 돌출시켜 주시면 되는 거죠. 돌출 양방향으로 해주시고요. 두께 7이죠. 양방향이면 요거 대칭 선택해 주시고 7 됐으면 확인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작업 평면 요거 다 됐으면 작업할 때 방해가 된다. 그러면 이 가시성이라고 있죠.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대고 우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가시성이라고 돼 있는 거 체크 해제해 주시면 가려지게 됩니다. 이거 지우시면 안 돼요. 작업 평면 이거 delete 키 눌러서 지우시면 지금 이거 했었던 게 날아가는 거예요. 작업 평면 위에다가 쌓아놓은 거잖아요. 우리가 벽돌 쌓듯이 모델링을 쌓는 건데 이 평면을 확 걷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얘가 뭘 받치고 서 있어? 그냥 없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없애시면 안 되는 겁니다. 눈에 거슬린다고 없애시지 말고 가시성 체크 해제를 해주시면 돼요. 자, 어쨌든 돌출 9번 잡은 거를 가지고 선택을 해주시고 원형 패턴 해주시고요. 회전축을 원통 옆구리 필요 개수 4개 확인. 이런 식으로 대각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대각선 방향의 리브는 이런 방식으로 세워주시면 돼요. 작업 평면을 따로 활용할 줄 모르면 절대로 할 수 없는 모델링이 이런 모델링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이 3D 작업하는데도 기본에 충실해야 돼요. 기본 스케치를 정확히 그리셔야 되고 기본 스케치를 그리기 위한 스케치북이죠. 작업 평면이. 그 작업 평면을 새로 생성시켜서 활용하는 방법도 연습을 충분히 해두셔야 됩니다. 실제로 이거 못 그리셔가지고 대각방향 리브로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이거 못 그리셔가지고 그냥 나오셨다고 하시는 분들도 제가 봤어요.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이건 거저먹는 문제잖아요. 이런 문제 나오면 그냥 붙으라고 나오는 문제인데 이런 거에 대각방향 리브를 못 세워서 떨어진다 그러면 너무 슬픈 일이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작업 평면을 생성시켜서 그걸 잘 활용을 하고 대각방향 리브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